A, B가 이 곡선 위에 있죠. 그러니까 y에 b를 집어넣고 x에다 a를 집어넣어라 이 말이 되겠습니다. 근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문자의 개수가 두 개니까 항상 문자를 단일 변수화 시켜야 돼요. 편미분 이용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이거는 단일 변수화 시킨다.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단일 변수와 변수를 하나로 만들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한다. 이 말이 되겠죠. 그래서 이 b라는 문자에 이걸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죠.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, 지금. 그런데 이 우리가 이 점이 이 점부터 시작해서 A라는 점이 영부터 스타트해서 영부터 스타트해서 우리 C까지 움직이는 거죠. C. C라는 게 이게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사와 x 플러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사하고 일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는 사니까 영부터 사까지가 되겠죠. 그럼 A의 범위는 영부터 사까지다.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이거의 대칭축은 A equal 삼이 나오겠죠. 이거는. 자, 그래서 영을 집어넣은 값이 최소값이 되고 삼을 집어넣은 값이 최대값이 되겠죠. 그럼 최대값은 여기에 삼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열여덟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여기는 십사가 되는 거니까 최대값은 오가 나오겠고요. 최소값은 영을 집어넣은 게 최소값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을 곱하는 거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십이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최대 최소 문제 나오면 문자를 이렇게 두 개 문자가 있는데 두 개 문자가 있는데 이걸 한 개 문자로 정리를 해서 한 개 문자로 정리를 해서 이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겠습니다.